여러분, 혹시 이런 콘센트 본 적 있으신가요? 신기하지 않나요? 지금 보고 계신 콘센트는 자물쇠 콘센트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콘센트는 그냥 꽂기만 하면 되는 용도지만 아기를 키우거나 카페를 운영하거나 산업시설의 보안을 강화해야 된다면 얘기는 달라집니다. 기존에는 이렇게 생긴 방수 케이스에 자물쇠를 걸어서 사용했지만 부피도 너무 크고 자물쇠는 또 따로 구입해야 되다 보니 상당히 번거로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사용할 수 있는 신동아 이에스엘 자물쇠 콘센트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공용 공간에서 무단으로 콘센트 사용이 신경 쓰이셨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제품을 먼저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두었습니다. 제품 구성은 콘센트, 고정 나사, 커버, 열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선 자물쇠 콘센트 특장점에 대해서 빠르게 말씀드려보자면 첫 번째, 관리자만 콘센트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커버 뒷면에 보면 락이 걸리는 방식으로 설계되어 있어 힘을 줘도 콘센트가 열리지 않습니다. 저렴한 자물쇠는 이렇게 동전이나 다른 도구로 쉽게 열리는 반면 자물쇠 콘센트 같은 경우에는 꼭 전용 열쇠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물쇠 콘센트도 화장실에서 사용하는 방수 콘센트처럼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습기나 먼지가 많은 환경에서도 안전하게 콘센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호환성입니다. 신동아라는 브랜드는 일군 건설사에 들어가는 배선기구 브랜드입니다. 래미안이나 이편한 세상, 자이아파트 등 대형 건설사에 들어가는 업체라 호환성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동아라는 로고가 적혀 있다면 별도의 설치 없이 커버만 끼워주시면 됩니다. 모든 콘센트 설치하는 방법은 먼저 장갑을 착용하고 차단기를 내립니다. 콘센트 커버 밑에 보면 작은 홈이 있는데 지렛대의 원리로 들어올리면 이렇게 툭 하고 빠집니다. 그리고 위아래 고정되어 있는 나사를 풀어주고 여기 푸시 버튼을 눌러서 전선을 분리해줍니다. 전선 연결이 헷갈리시면 전선이 연결된 상태에서 사진을 찍어두고 그대로 연결하시면 됩니다. 전선을 다 연결했다면 콘센트를 밀어주시고 위아래 나사를 하나씩 연결해줍니다. 그리고 커버를 홈에 맞춰 끼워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자물쇠 콘센트 단점, 유의사항을 말씀드려보자면, 콘센트는 전기를 연결하기 위한 제품입니다. 제품을 슬림하게 디자인해서 콘센트를 꼽으면 커버가 붕 떠버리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자물쇠 콘센트 목적이 무단 사용을 방지하는 건데 플러그를 꽂은 상태에서도 잠금이 가능하도록 공간을 더 넓게 설계했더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자물쇠 콘센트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제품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제품 링크 남겨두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컨텐츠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해주세요. 제가 영상을 더욱 열심히 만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